자, 좀 전에 주기에 대한 개념을 했으니까 지금은 족에 대한 개념을 해보도록 할게요. 족이라는 것은 일단 세로줄을 얘기하는 것이고, 세로줄을 얘기하는 것인데 여기에서 이제 보게 되면 족이 조금 좀 달라. 자, 보면서 저기 너무 먹는 거 책에 보지 말고 여기 보면서 먹어. 족은 1족이 있고요. 그 다음에 2족, 그 다음에 3족부터 12족까지는 우리가 배우지 않습니다. 여기 3족부터 12족까지는 전이 원소라고 해서 우리 고등과정은 아니에요. 대학교 가야 되는 거라서 우리는 모르셔도 되고, 그 다음에 13족, 그 다음에 14족, 15족, 16족, 17족, 18족, 18족이 이렇게 되어져 있는데 여기에서 1의 자릿수가 즉 여기 1, 2, 그 다음에 3, 4, 5, 6, 7 여기까지 1의 자릿수가 무엇이 되어지냐면 원자가 전자가 되어집니다. 여기서 원자가 전자라는 말의 의미는 가짜를 여기다 살짝 한다라면 원자 중에서 바깥 껍질에 있는 바깥 껍질에 있는 전자, 가장자리에 있는 껍질에 있는 전자라고 하셔도 의미가 통용이 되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전자, 중요한 전자라는 말을 써도 됩니다. 그래서 요것을 먼저 확인해 줘야 되는데, 아까쯤에 우리가 무엇을 했었냐면 요 18족 원소인, 근데 여기서 주의할 게 있어. 일단 요거 됐고 주의할 게 무엇이 있냐면 여기서 18족에 있는 원소는 이론상 어떻게 돼야 돼? 1의 자리가 8개니까 바깥 껍질이 어떻게 되냐면 여기서 잘 봐. 어떠냐면 바깥 껍질에 있는 전자의 수는 헬륨이 2고 그 다음에 네온과 아르곤이 8이 되는 게 맞아요. 여기서 8이야. 헬륨만 예외적이고. 그런데 여기서 일로 잠깐 나오면 가장 중요한 전자라는 말을 썼는데 여기서 왜 무엇이 중요한가 봐. 무엇에 쓰려고 중요한데요? 라고 한다면 바로 화학적 성질. 화학적 성질을 어떻게 해? 이 원자가 전자가 성질을 결정을 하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이쪽에서 볼게. 18족 원소는 얘는 화학적 성질이 성질을 가지고 있지 않아요. 왜? 안정한 상태거든. 안정한 상태. 다시 말하면 반응성이 변하지 않아요. 반응성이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떻게 표현하냐면 이렇게 얘기해. 여기서 18족 원소인 경우에는 원자가 전자의 수는 0이 됩니다. 그냥 단순히 가장 바깥 껍질로만 따지면 8개, 2개는 맞는데, 그래서 이런 말을 쓰지. 최외각 전자의 수는 헬륨은 2고 네온하고 아르곤은 8인 게 맞아요. 그러니까 이 최외각 전자라는 건 단순하게 어떤 거냐면 그냥 전자 수야. 전자의 수. 바깥 껍질은 전자의 개수로만 보면 2개고 8개, 8개는 맞는데 화학 원자가 전자수라는 건 두 개를 다 포함해야 돼요. 바깥 껍질에 있으면서도 화학적 성질도 갖고 있어야 되는데 얘는 화학적 성질이 없기 때문에 18족일 때는 원자가, 그래서 근데 1족부터 17족까지는 원자가 전자라는 말을 쓰건 최외각 전자라는 말을 쓰건 상관없어요. 하지만 18족일 때는 얘네들이 구별이 되어지셔야 한다라는 것 정도는 알고는 계셔야 되고, 여기서 살짝 우리가 또 여기서 구별이 꼭 같이 따라와 줘야 되는 개가 누구냐면 바로 octet 규칙이야. Octet 규칙. 요거는 굉장히 많이 중요합니다. 이게 잘 되면 여기가 되게 부드러워지는 것인데, 자, 이쪽에 와서 octet 규칙을 잠깐 설명을 해볼게. Octet 규칙. Octet 규칙이라는 것은 1족부터 17족 원소가 있어요. 그 아이들이 어떻게 18족에 있는 전자 배치, 전자 수와 같아지려고 합니다. 같아지려고, 참 잘 먹어. 같아지려고 어떻게 전자를 잃거나 얻으려고 합니다. 이것을 우리는 뭐라고 불러? Octet 규칙이라고 부르거든. 자, 잘 봐봐. 그러면 저쪽에서 볼게. 여기서 1족 보면은 이제 수소를 내비두고 리튬, 그 다음에 나트륨, 그 다음에 칼륨, 루비듐, 세슘, 프랑슘이 있는데 이 밑에 건 안 배우고 여기까지만. 그래서 여기 세 아이를 보게 되면 잘 봐. 아까 원자번호 기억나죠? 원자번호가 누구였었지? 원자번호가?
누구를 원자 번호로 잡느냐면 바로 양성자의 개수를, 양성자의 수를 원자 번호로 하면서 전자의 개수가 되기도 하거든. 그러면 원자 번호를 써볼게요. 얘가 3번이야. 얘가 11번이야. 얘가 19번이야. 자, 쓰고 지울 테니까 봐봐. 아까 원자 번호가 3번이니까 전자의 개수가 몇 개여야 돼? 3개여야 되는 거지. 그러면 그려보면 첫 번째 껍질에 2개 있고 두 번째 껍질 전자가 하나 있어요. 자, 나트륨을 보자. 첫 번째 껍질에 2개, 두 번째 껍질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 다음에 세 번째 껍질에 하나. 그러니까 얘가 1주기, 2주기, 3주기에 하나 있잖아. 얘는 4주기 원소야. 19이야. 2개, 8개, 8개, 마지막에 하나 남는 거지. 얘네들 보게 되면 자, 여기까지는 됐어. 그러니까 1족이니까 원자가 전자가 몇 개인 거야? 원자가 전자가 하나만 가지고 있잖아. 가장 바깥쪽에 하나만. 그래서 1족에 갖다 놓는 거예요. 자, 2족을 보자. 2족은 누가 아니면 리튬, 베리륨, 그 다음에 마그네슘, 칼슘이거든. 마그네슘은 12번이고 칼슘은 20번이야. 그러면 여기 원자가 전자가 몇 개인 거야? 두 개인 거지. 잘 봐. 얘가 먼저 기준이 잡혀줘야 돼. 누가 먼저 자리를 잡아줘야 되냐면 이 헬륨인 아이, 그 다음에 헬륨, 네온, 그 다음에 이 라인 아르곤이라고 하는 아이를 정확히 잡고 가주셔야 돼요. 얘는 2번, 10번, 10, 18번이야. 여기까지. 그러면 1족은 얘네들보다 한 숫자가 더 많은 거예요. 이해가 됐어? 자, 다시. 얘가 이 18족 원소가 기본 모델이에요. 얘가 비활성 기체라고 해서 얘가 비활성 기체 안정된 상태야. 다시 할게. 전자를 2개나 10개나 18개였을 때가 안정하고 확실한 거야. 얘가 되고 싶은 거야. 그런데 얘네들은 지금 한 3개, 11개, 19개니까 이 숫자에 하나씩 많지. 그래서 얘가 1족이다 라고 해도 돼요. 자, 그럼 이쪽에서 볼게. 베릴륨, 그 다음에 마그네슘, 그 다음에 칼슘이 있어요. 원자 번호를 보게 되면 4번, 12번, 얘가 20번. 얘네들보다 어때? 숫자가 두 개씩 더 많지? 이해가 됐습니까? 이렇게 가고, 자, 그 다음에 이쪽에 17족을 보자. 17족은 누가 있냐면 플루오린, 그 다음에 염소, 그 다음에 브로민, 그 다음에 아이오딘. 요거는 내비두고 두 가지만 얘가 9번이고 얘가 17번이야. 그러면 얘네가 되기 위해서 봤더니 얘가 하나씩 부족하지? 그래서 전자를 하나씩 얻어서 얘가 되려고 하는 거지.
오케이, 잊지 마. 이거 꼭 기억해줘야 돼. 산소나 황 같은 경우는 얘가 8번이고 얘가 16번이거든. 그래서 어찌됐건 간에 octet 규칙을 만족하고 싶은 거야. Octet 규칙. 그러려면 어떻게 돼야 돼? 18족, 즉 헬륨이 2개 아니면 네온이 10개, 아르곤이 18개 였을 때 포지션 하다 보니까 하나씩 많아? 그럼 1족에다가 2개씩, 그 다음에 쑥 건너뛰고 그 다음에 질소, 그 다음에 알루미늄, 아, 빠졌구나. 쏘리. 탄소, 그 다음에 질소, 여기 알루미늄, 규소, 인, 황. 얘네들 같은 경우 이런 식으로 여기서 한번 써볼게요. 얘는 5번이고 얘가 13번인 거야. 그래서 얘네들보다 세 개씩 더 많은 거지. 어떤 건지 알겠습니까? 이렇게 해서 표를 만들어서 여기 완전히 없애버릴게. 이렇게 돼서 표가 되어지면 여기서 써보면 6, 7, 그 다음에 14, 15 이렇게 되어지면 이것도 지워버릴게요. 이렇게 되면 여기서 외울 때 그냥 막 외우는 게 아니라 이 비활성 기체를 기본 틀로 잡고 얘가 몇 개 많니? 몇 개 부족하니? 만약 얘네들은 잘 봐. 얘네들을 보자. 얘가 되기 위해서 어떻게 하는 게 좋겠어? 전자를 잃으면 되지 않을까? 이쪽은 전자를 얻으면 더 좀 편하지 않을까? 이런 거지. 자, 나트륨을 생각해보자. 나트륨. 나트륨이 얘네와 같아지려면 9개를 버려. 그래서 얘가 될 수는 있잖아. 게다가 얘가 7개를 얻으면 얘가 될 수 있죠. 근데 얘가 하나 버리도 얘가 될 수 있네. 누가 되는지가 아니라 얘네만 되면 되는 거야. 그때 제일 손쉬운 방법을 채택하는 것이지. 이해가 됐나요? 그럼 여기서는 어떻게 돼? 이쪽도 전자를 잃어버리는 쪽. 근데 여기서 한번 잠깐 보자. 얘는 지금 자, 다시 그려볼게. 탄소를 보자. 쓰고 지울게. 원자만 6번이니까 첫 번째 껍질에 몇 개? 2개지. 그럼 두 번째 껍질에 몇 개여야 돼? 4개인 거잖아. 그럼 4개를 버릴래? 4개를 얻을래? 편하게 할 수 있겠다. 4개를 잃느나 4개를 얻나 어차피 얘네만 되면 되니까. 그런데 이 탄소나 규소 같은 경우는 이렇게 되어 있긴 한데 얘는 어떻게 하려고 하냐면 전자를 얻으려고 합니다. 얻어서 비활성 기체가 되려고 해요. 요거는 그냥 그런가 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이 14족을 기준했을 때 왼쪽인 애들은 어떻게 한다? 전체적으로 전자를 잃어서 얘네와 같아질 거고, 14족을 기준했을 때 오른쪽에 있는 얘네들은 얻어서 얘와 같아지려고 한다 라고 보시면 되죠.
그래서 얘는 화학적 성질에 영향을 되게 많이 주기 때문에 반드시 알아놓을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를